가보고 싶었던 장소에 잘 도착했나요? 네!
지금부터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여러분의
팀워크를 확인할 수 있는
텔레파시 멤버 찾기를 시작합니다.
뭐예요? <laughs> 뭐예요?
지금부터 단 1시간 동안 첫 번째 멤버 연준을 찾으세요.
뭐예요? 일단 저 찾으러 가요? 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핸드폰 찬스 안 되나요? 제 핸드폰 찬스.
알겠습니다. 잘 가, 이따 봐.
어딨어요?
비비빅? 비빅?
연준이요!
이게 힌트인가요? 와, 이거 어디를 찍은 거지? <laughs>
끝이에요. <laughs>
갑시다. 시간이 없어요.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다. 빨리 가자.
멤버들을 찾을 수 있겠죠?
보고 싶다.
확실치 않은데 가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받아볼게요. 연준이 형 텔레파시. 왔다 왔다.
연준이 형.
연준이요! 연준이 형!
비비빅. 비비빅. 맞아, 거기야. 여기 맞아. 알잖아, 너희. 여기 맞아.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연준이 형이 좋아하는 건 옷이에요, 옷.
쇼핑을 하러 갔겠죠.
한번 연준이 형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선물 받자, 얘들아. 띠릭띠릭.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어떻게 받나요? 지금 그냥 제 머리로 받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찾아요? 와중에 파이가 나왔다고. 연준이 형도 연준이 형이지만 파이 먼저 저는 먹을래요. 와.
쇼핑할 장소가 어디 있죠? 쇼핑할 만한 곳이 한번 여기 올라가 보시죠. 어딘가에 있어. 아, 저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딨지? 아, 찾기가 힘든데 이러면.
일단 땅으로 갈까요? <laughs> 일단 땅으로 갑시다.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 아! 못 걷겠어요. My leg. 너무 힘드니까 저희 음료 한 잔만 하고 연준이 형을 찾던지 말던지 합시다. 여유 있게 하면 돼요. 뭐 만날 사람 만나고 못 만날 사람 못 만난 거 아니겠습니까?
죄송해요. 잊고 있었네요. 연준이 형. 아, 진짜 근데 이거 어떻게 찾아요? 너무 막막한데. 연준이 형 어딨어요?
근데 멜로즈 거리, 너무 넓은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떻게 찾아? 어떻게 찾아 이걸? 저거. SE만 보낼게요. 아, 애들 찾을 수 있을까요?
We are K-pop Mnet.